그 다음 이란이 지금 뭐 거의 천벌을 받았다 이런 수준으로 지금 망했는데, 그 우리나라 외교부 장관이 유엔 총회 가가지고 이란 외교부 장관하고 뭐 트럼프 대통령 피해가지고 그 왜 망한 나라 왜 그러지? 그러니까 어 이런 외교 전문가 같은데 국제정세를 너무 모른다. 왜? 편향돼가지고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이란이 어떠냐면 비가 한 십 년 동안 안 왔어요. 근데 이제 요 한두 주 전에는 비가 왔는데 비가 와서 오히려 홍수가 나고 난리가 났습니다. 왜냐하면 땅이 바짝 말라 있는데 비가 내리니까 홍수 나고 사람 죽고 난리 났어요. 어쨌든 한 십여 년 비가 안 오면서 이란의 저수지가 이렇게 바짝바짝 말랐어요. 그런데도 계속 돈을 투자해가지고 탄도탄 미사일 만들고 이스라엘 공격할 거라고, 이스라엘 죽일 거라고 그러는 거잖아요. 헤즈볼라한테 돈 퍼주고 하마스한테 돈 퍼주고 국가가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려운데도 계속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렇게 하다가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한번 전쟁이 붙었죠. 그래서 이란이 많이 당했어요. 미국이 좀 말렸어요. 그래서 중단됐어요. 이스라엘은 하메네이까지 죽이고 싶었어요. 근데 미국이 아, 그건 그만하고 우리가 핵을 부셔줄게. 그래가지고 핵 그 시설에다가 폭탄의 어머니 집어넣어가지고 뭐 터뜨렸는데, 아, 그게 파괴가 됐다, 뭐 이런 주장도 있고, 아니다, 그거 벌써 빼돌렸다, 뭐 이런 주장도 있고, 지금 그런 상황인데, 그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떡하냐? 탄도탄 미사일을 지금 마구마구 개발하는 중이에요. 비가 나가지고 물이 없어서 수도를 테헤란을 포기하자, 다른 데로 옮기자. 어디로 옮겨요? 이란 전역이 그럼. 이란 전역이 물이 부족한데 한두 사람도 아니고 그 많은 사람이 어디로 옮깁니까? 대책이 없다. 즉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물을 못 대줘서 미안하다. 수도를 포기하고 옮길 정도로 이렇게 어렵다 이거지, 실제로 옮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거 어떻게 옮길 거예요? 물이 다른 데 가면 물이 그렇게 많이 나나요? 그러니까 지금 이란은 이런 상황이 있다. 거의 뭐 천벌 받았다 이런 수준이라는 거죠. 그런데다가 탄도탄 미사일 개발하느라 돈을 막 찍어가지고 막, 그리고 이제 이 좌파들은 돈을 막 찍잖아요. 바이든 때도 돈을 엄청나게 찍었잖아요. 한국도 문재인 대통령 때 돈을 어마어마하게 찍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집값 올라가고 주식 올라가고 이러니까 와, 잘한다 잘한다. 지금 또 대통령도 돈을 막 찍고 그러는데 잘한다. 근데 돈 받을 때는 좋을지 몰라도 이게 돈이 많아지면 어떻게 해요? 돈이 많아지면 국가 전체가 가난해지는 거예요. 자, 달러는, 달러도 지금 너무 많이 찍어 지금 달러 약세, 뭐 달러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. 금값 막 올라가는 게 달러가 너무 마, 많아져서 그런 거거든요. 그런데 한국은 미국보다 돈을 더 많이 찍었다 이런 무슨 얘기가 있어요. 엄청나게 찍었어요. 전체 액수로는 미국 못 따라가겠지만은 국민 일 인당 대비하면 많이 찍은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국가 전체가 이러는데 이 이란은 그 정도가 아니고 이란은요, 그 사십다섯 배, 십 년 전에 비해서 사십오분의 일로 나라 경제가 쪼그라들었어요. 경제가 쪼그라들었다기보다는 이란 가치가 줄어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못 살겠다고 막 들고 일어났어요. 그러니까 지금 총을 쏴가지고 일곱 명이 죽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랬죠. 시위대를 죽이면 우리가 개입한다. 뭐 군대를 보낸다는 게 아니고 아마 거기 무슨 씨아이에이를 들여보내든지 뭐 해갖고 뭘 할 거예요. 예. 지금 이란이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 이란이 십 년 동안 이천십오 년도에 핵협정을 맺었잖아요. 오바마 때. 핵협정 맺을 때에 일 달러에 삼만 이천 리알이었어요. 그런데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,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일 달러에 백사십오만 리알. 그러니까 일 달러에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 주고 일 달러 사던 거를 이제는 백사십오만 원을 줘야 일 달러를 산. 우리 한국 돈 지금 뭐 천오백 원 조금 안 되죠. 천오백 원 주고 일 달러를 사잖아요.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백사십오만 원 줘야 일 달러에 살 수 있다. 뭐 이런 예를 들면 그런 지경이 된. 그럼 어떻게 돼요? 그러면 비행기 탈라 그러면 돈을 몇 억을 줘야 돼요? 비행기 탈라 그러면은 뭐 한 십억 줘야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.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게 부자가 된 거예요. 우리 집이 갑자기 오억 하던 아파트가 이게 오천, 오천억이 됐어. 아파트 값이 오천억. 오, 올라서 좋다. 여러분 좋습니까? 방값이 하나가 방 하나 사는데 천만 원인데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 그게, 그게 잘 된 거예요? 그게 경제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돈 풀어가지고 주식 확 올리고 아파트 확 올리고 그러면 부자 되면 전 세계가 다 부자 됐지. 그, 그런 머리를 누가 못 써요? 그런 게 아니에요. 이쪽이 부동산이 올라가고 주식이 올라가면 밥값도 올라가는 거예요. 물값도 올라가는 거고 전기세도 올라가는 거예요. 기름값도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국제유가는 일정한데 자기네 그 통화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기름값이 비싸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돼서 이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가 너무너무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달러 대비로 그냥 자기네 안에서는 돈이 뭐 엄청나게 <laughs> 많은데 달러 대비로 보면 형편없거든. 해외 한번 못 나가게 생겼거든. 이제 동남아 여행도 못 가고 유럽 여행도 못 가고 막 이렇게 된다고 해보세요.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데모를 하는 거예요. 물가를 낮춰라. 통화 가치를 낮춰라. 왜 달러를 이렇게 비싸게 만들어 놓느냐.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데모를 하고.
점점 과격해집니다. 불을 지르고 이렇게 돼요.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? 독재자에게 죽, 하메네이에게 죽음을 그 말이에요. 올해 안에 하메네이를 쫓아내자. Death to 하메네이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야톨라 이슬람 성직자 최고 지도자, 그 이슬람 최고 지도자 호메이니, 호메이니 때부터 신정정치로 갔잖아요. 신정정치 가면서 이란이 반미하면서 있죠. 반미해가지고 잘 사는 나라 없어요. 반미해가지고 잘 사는 나라 없어요. 이 반미로 가다가 지금은 이 지경 됐다. 전국적으로 지금 시위가 일어나고 지금 통제불능 상태로 가고 있어요. 그럼 지금 누가 제일 긴장이 되느냐? 하메네이도 긴장되겠지만 이스라엘이 지금 긴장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나라가 복잡해지면 어떻게 해요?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딱 탄도미사일 만든 걸 막 쏟아부으면은 이스라엘도 또 반격을 하고 그러면 국민들이 다 조용해질 거 아니냐. 뭐 이렇게 해서 탄도미사일 쏘면 어떡하냐. 이스라엘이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. 미국도 지금 그걸 보고 긴장하고 있어요.